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공업의 시대별 발달 과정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세 가지로 시계를, 시대를 구분해 볼게요. 자, 우리나라 공업 초기에는 정부의 의지로 수출 주도 정책에 의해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라는 걸 만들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제 물건 만들어서 팔아서 돈 벌려고 시작을 했죠. 근데 우리가 가난했잖아요, 육십 년대에는. 그래서 가진 게 인간의 노동력밖에 없었습니다. 해서 이때는 사람들의 노동력만 투입해서 만들 수 있는 공업, 그런 거를 경공업이라고 합니다. 섬유, 의복, 신발, 사람들이 열심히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팔아서 돈을 벌었던 시대가 바로 육십 년대 우리나라의 공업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는 그래서 주로 대도시들의 서울이나 부산, 대구에 공장들이 많이 생겼고요. 그런 데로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해서 이촌향도 현상이 발생했죠. 이렇게 육십 년대를 지나서 돈이 어느 정도 모이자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는 조금 돈을 많이 투입해서 국가를 더 발전시킬 수 있는 투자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투자를 하냐? 지금까지 모았던 돈, 자본을 투입해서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제철소, 석유화학 공장, 자동차 공장, 조선소 이런 거대한 공업들을 발달시키는데 그런 걸 우리가 중화학 공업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칠십 년대를 시작으로 팔십 년대까지 중화학 공업들이 쭉 발생을 하는데, 발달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것들 다 없잖아요. 철광석, 석유 우리나라에서 안 나죠. 그래서 외국에서 수입해다가 만들어서 팔기에 유리한 바닷가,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남쪽과 동쪽에 있는 바다에 인접한 지역, 남동 임해 도시들, 그래서 남동 임해 공업지역에 이런 것들이 쭈르르륵 발달하게 됩니다. 포항부터 울산, 창원, 거제, 뭐 광양, 여수 이런 식으로요. 자세한 건 나중에 배울 거고요. 칠십, 팔십 년대에는 자본을, 돈을 왕창 투입하고 물론 기술도 중요했죠. 중화공업이 발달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요, 역시 기술 집약적인 산업이 중요하지만 이때부터는 또, 어, 우리의 지식이 많이 중요한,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그런 첨단 산업이 우리나라에서 수도권을 중심으로 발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이후에는 반도체, 지금도 우리가 이걸로 먹고 살고 있죠. 반도체 같은 거. 이게 수도권을 중심으로 발달하는 시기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는요, 이러한 제조업 이런 것들이 점점 감소하고 서비스업이 증가하는 공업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산업이 고도화되는 탈공업화가 진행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에 있는 공장들 다 어디로 갔냐? 생산 공장들은 그래서 이때부터 해외로, 베트남으로, 중국으로 먼저 갔다가 또 베트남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됐죠. 그래서 해외 이전이 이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오른쪽에 공업의 비중 변화를 보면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식품, 섬유, 목재, 종이, 화학 요런 일 차 금속, 기계 조립 금속 요런 것들이 쭈르르륵 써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중에 식품이나 또는 뭐 섬유 요런 것들, 목재, 종이 요런 것들은 큰 자본이 들어가지 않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칠십 년대까지는 비율이 꽤 높았지만 칠십 년대 이후로 중화공업이 발달하면서 이렇게 비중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칠십 년대부터 우리가 중화공업이 발달했죠. 석유화학공업, 그리고 일 차 금속이라는 게 제철공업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계조립금속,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천십육 년이 되면 우리나라가 요 삼 차, 아니, 요 중화공업이 발달했고, 그 다음에 경공업은 비중이 줄어들게 되죠. 요만큼이 이렇게. 그래서 요 도표를 분석해 보자면 어, 시간이 지나면서 경공업의 비중은 감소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파란 색깔로 우리가 비율을 동그라미 친 중화공업, 얘네들은 성장했구나. 비율이 높아졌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것은 공업에 관련된 얘기니까 최근에는 여기에서 아예 탈공업화를 하고 서비스업이, 첨단 산업이 발달하고 있다. 자, 이렇게 정리해서 공업의 시대별 발달 과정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